엑스엠엘 파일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엑스엠엘 파일 읽기 위해서는 새로운 패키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엑스엠엘 패키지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예, 간단히 설치 전에 말씀을 드리면 엑스엠엘은 더블유 쓰리 씨에서 개발된 다른 특수한 목적을 갖는 마크업 언어를 만드는데 사용하도록 권장하는 다목적 마크업 언어라고 합니다. 엑스엠엘은 데이터를 구조적으로 표현한 언어이며 이 방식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전송 및 보관을 합니다. 공공데이터 포털에서도 엑스엠엘 형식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앱 개발하시는 분들은 친숙한 형태의 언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엑스엠엘 패키지를 설치를 할게요. 패키지 이름은 엑스엠엘입니다. 예, 엑스엠엘 패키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 설치가 완료됐다고 나왔습니다. 설치를 하고 나면 이제 실제로 이 패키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예, 라이브러리를 실행을 해야 되죠. 예, 라이브러리 실행했습니다. 이번에 사용할 데이터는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전국 도서관 표준 데이터를 사용해서 엑스엠엘 데이터를 읽어볼 거예요. 이때 사용하는 함수는 엑스엠엘 parse라는 함수를 사용하여 엑스엠엘 데이터를 parsing을 합니다. 예, parsing이란 거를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parsing을 잠깐 설명해 드리면, 예, 구문 분석이라고 하며 문장을 이루고 있는 구성 성분을 분해하고 그들 사이의 위계관계를 분석하여 문장의 구조를 결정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하는데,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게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이 엑스엠엘 파일을 읽어보겠습니다. 예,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전국 표준 도서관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면 한글이 들어가 있는데, R에서 한글이 들어간 파일을 잘 읽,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름을 라이브러리 점 엑스엠엘로 바꾸고, 얘의 인코딩 방식은 유티에프 팔 버전입니다. 그래서 엑스엠엘 parse를 이용해서 이 파일을 읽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getwd 함수를 사용하면 예, 저의 내 문서, 예, 내 문서에 이게 R이 기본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폴더가 내 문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 문서 안에 있는 데이터 안에 요걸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 점 슬래시의 의미는 예, 요 지금 보이시는 요 화면의 의미입니다. 요 폴더 밑에 있는 데이터 폴더에 라이브러리 점 엑스엠엘을 읽겠다. 읽어보죠. 예, 정상적으로 읽힌 것 같습니다.
얘 형태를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어떤 형태로 되어 있나? 얘는 엑스엠엘 뭐 형식의 클래스를 두 개 갖고 있죠. 엑스엠엘은 구조적으로 데이터를 표현한 언어이며 가장 상위 부분을 root라고 합니다. 엑스엠엘 root를 사용하여 가장 상위에 있는 가장 상위에 해당하는 곳을 지시를 합니다. 그 부분을 시작으로 구조의 하위 부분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상위 부분을 한번 지정을 해보죠. 엑스엠엘 root라는 함수를 통해서 얘의 가장 상위 부분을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얘의 상위 부분의 형태를 한번 확인을 해보죠. 얘는 세 개의 형태를 갖고 있죠. 이 엑스엠엘의 엑스엠엘 top이라고 우리가 엑스엠엘 저희가 읽었던 my 점 엑스엠엘 점 원의 파일의 가장 상위 부분을 선택했는데 여기에 예, 이름들을 한번 확인, 확인을 해볼게요. 엑스엠엘 name을 사용해서 이름 보고 예, data grid, 엑스엠엘 size 하나, 그러면 엑스엠엘 name의 안에 있는 내용들 레코드가 나오죠. 그러면 실제 엑스엠엘 파일을 한번 보죠. 그러면 맨 위에 데이터 레코드, data grid, record, record 이 형식으로 되어 있죠. 얘도 data grid, record. 지금 이 형식을 우리가 엑스엠엘 nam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본 겁니다. 엑스엠엘 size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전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의 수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얘는 이천칠백칠십구 개의 데이터를 갖고 있네요. 그러면 데이터 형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형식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인덱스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꼼꼼히 한번 살펴, 살펴볼게요. 리스트와 동일하게 인덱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 첫 번째 데이터에 일 번부터 이 번까지 데이터를 보면 이 도서관 데이터에서 예, 이런 정보들이 나오죠. 감골 도서관의 경기도 안산시 공공데이터, 요거부터 예, 데이터 기준일까지. 그럼 여기 나온 거죠. 예, 중앙도서관, 감골도서관, 중앙도서관, 감골도서관, 예, 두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형, 그러니까 저장이 된 형식으로 분석 및 전처리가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엑스엠엘 sapply 함수를 사용해서, 사용해서 예, 데이터를 매트릭스 형태로 변환을 할 거예요. 이 엑스엠엘 sapply 함수는 R에서 제공하는 sapply 함수의 엑스엠엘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한번 parsing을 하겠습니다.
예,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약간의 시간이 걸리네요. 그리고 얘의 형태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얘는 매트릭스 형태로 데이터를 전달을 해줍니다. 이 데이터 세 개만 볼까요? 예, 지금 같은 경우 지금 화면창이 예, 콘솔창에서 예, 다 잘리는데 view라는 함수를 통해서 얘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예, 아무래도 데이터가 예, 많다 보니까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좀 속도가 차이가 나는데 예, 지금 해당 컴퓨터가 지금 그렇게 좋은 성능이 아니라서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예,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 첫 번째 중앙도서관, 뭐 감고도서관, 첫 번째는 예, 도서관의 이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도서관들 위치한 곳, 뭐 주소 이런 게 나오는데 오른쪽 row name들이 다 깨졌네요. 한글이 다 깨져나왔습니다. 예, 한글, 예, column의 한글 때문에 보시다시피 너무 알 수 없는 외계어가 생성됐죠. 그래서 우리 row 점 name 함수를 사용하여 원래 이름을 적어줄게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다시 한번 보죠. 예, 이번에도 좀 시간이 걸리죠. 예, 함수를 사용해서 데이터명을 예, 똑바로 바꿨죠. 도서관명, C 예, 이런 식으로 한글이 정확히 이제 나옵니다. 이 매트릭스는 도서관명, 시도명, 예, 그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기준일까지 row 기준으로 데이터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t 함수를 사용해서 예, 이 데이터 형태를 한번 매트릭스에서 전체 행렬로 바꾼 다음에 매트릭스를 전체 행렬을 바꾼 다음에 다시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다시 얼만큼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봤던 이천칠백칠십구 그리고 column 수가 스물여섯 개인 데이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head 함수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head 함수 통해서 데이터가 나오고 view 함수를 통해서 한번 보죠. view my library df. 예, 그러면 아까 데이터가 나왔던 방향에 예, 전체 행렬을 사용해서 예, 위, 화면을 바꿔줬고 데이터의 위치를 바꿔줬고 그걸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이 t 함수를 통해서 예, 우리가 행렬의 위치를 바꾸고 그걸 다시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예, 최종 데이터 나왔고, 우리가 아까 row name을 예, 설정을 했는데 그 row name을 우리가 T 함수를 통해서 위치를 바꿨죠. 예, transpose를 했기 때문에 그 row name이 column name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이 데이터 갖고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XML 데이터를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만드는 방법을 확인을 해봤습니다.